안녕하세요. 학습플래너 재현 멘토입니다. 오늘은 일본 취업을 목표로 하는 분들을 위한 꼭 필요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일본에서 일을 하려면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부분이 바로 취업 비자인데요. 비자란 간단히 말해 한 나라가 외국인의 입국과 체류를 허가하는 증명서입니다. 하지만 취업 비자는 신청한다고 다 나오는 것이 아닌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만 발급되죠. 일본 취업 비자를 받기 위한 대표적인 조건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하려는 분야의 경력이 십 년 이상이어야 발급이 가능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전문대학 이상의 학력을 보유하면 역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세 번째는 취업하고자 하는 해당 분야의 산업기사 혹은 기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조건 중에 단 하나라도 충족되면 일본 취업 비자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현재 경력이 없는 분들이 앞으로 십 년을 기다리는 것은 현실적으로 너무 비효율적이겠죠. 그래서 대부분은 학력을 갖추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특히 학력을 가장 빠르고 쉽게 갖출 수 있는 방법으로 추천하는 것이 바로 학점은행제라는 제도인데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학위 취득 시스템으로 실제로 대학에 다니지 않고도 온라인으로 전문대학 학위를 빠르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학점인 팔십 학점만 충족되면 이 년을 다니지 않고도 단기간 내에 졸업이 가능하거든요. 실제로 다양한 학점 취득 방법이 있어서 온라인 수업만 듣지 않고도 약 칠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의 기간이면 전문대 졸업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학점은행제로 취득한 학위는 국가에서 정식으로 인정하는 학위로서 일본에서도 다른 학위와 동일하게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학력 차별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작정 아무 전공이나 선택하면 안 되고 꼭 일본에서 취업할 분야와 관련된 전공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특히 아이티나 경영 관련 전공을 선택하면 유리하겠죠. 여기에 더해서 추가로 자격증까지 함께 준비하면 더 유리한데요. 산업기사 혹은 기사 자격증은 학점은행제를 통해 최대 이십 학점까지 인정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더 빠르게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격증을 함께 보유하면 일본에서의 취업 경쟁력 역시 훨씬 높아지게 되겠죠. 특히 저와 함께 공부하는 수강생분들에게는 산업기사와 기사 자격증 기출문제를 제공하고 있고, 혹시라도 자격증 시험에 대한 응시 자격이 없으신 분들이라고 해도 자격 요건을 빠르게 갖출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일본 취업비자 조건을 갖추는 방법 중에서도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과목 선정부터 과제, 시험 자료까지 철저하게 관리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상담을 받아보신 뒤 일본 취업의 꿈을 이루시길 응원합니다.